안녕하십니까. 집분양TV 노상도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남 양산에 내려왔습니다. 양산 동원 비스타에 내려와 있습니다. 초중고등학교가 도보권 내에 위치하고 있고 부산, 울산, 경남을 생활권으로 가지고 있으면서 비규제 지역으로서 내 집 마련의 기회는 물론이고 투자의 가치까지 높아 보이는 동원 비스타, 저와 함께 동원 비스타 개요 알아보시고요. 모델하우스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출발해 보실까요?
양산 5차 비스타 동원 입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비스타 동원 위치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 덕계동 행정복지센터가 있고요. 아파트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학교죠. 덕계초등학교, 웅상여중, 웅상중학교, 웅상고등학교, 초중고등학교가 전부 도보권 내에 위치하고 있어서 학령기 자녀들을 가진 부모님들에게는 충분히 매력 있어 보이는 아파트고요. 회야강을 따라서 있는 체육공원길도 힐링과 웰빙을 중요시 여기는 요즘의 트렌드에 잘 맞을 것 같고요. 도보권 내에 웅상체육공원도 자리하고 있어서 웰빙과 힐링을 위한 여건도 잘 갖춰졌다고 보이고요. 주변에 살펴보시면 정주 여건은 잘 갖춰져 있습니다. 롯데 하이마트, 메가마트, 큰 마트들도 있고요. 여기 위쪽에 조금만 올라가시면 이마트 트레이더스도 자동차로 5분 거리 이내에 있어서 정주 여건은 잘 갖춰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양산은 전체 입지를 볼 때 부울경 생활권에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부산하고의 거리도 가깝고 울산하고도 가까울 뿐더러 경남 생활권을 자체적으로 갖고 있기도 하죠. 부울경 생활권을 가지고 있으면서 비규제 지역이기도 하고 전매에 제한이 없죠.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비스타 동원 가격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스타 동원이 들어서는 입지에는 같은 연식의 아파트가 별로 없죠. 현재 분양권 상태에서 거래되고 있는 양산 트리마제를 보시면 가격 비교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트리마제 양산 1단지를 보시면요. 24년 8월 입주죠. 트리마제 1단지 지금 분양권 상태에서 전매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84형입니다. 매매가 4억 7,800 호가하고 있고요. 역시 84형이죠. 매매가 4억 6,200을 호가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트리마제 양산 같은 경우 고분양가 논란에 많이 휩싸이기도 했었죠.
상당히 분양가가 높다고 그 당시엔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은 벌써 P가 붙어서 P2000, P2000 이렇게 P가 붙어 있는 상황이죠. 입지면에서 보시면은요, 트리마제 양산 같은 경우 두산타워라고 보실 수 있, 양산 두산위브 1차, 두산위브 2차와 트리마제 1차, 2차가 함께 하면서 두산 브랜드타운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4억 7,800, 4억 6,200을 호가하는 가격을 본다면 비스타 동원 같은 경우 정주 여건이 다 갖춰져 있는 도심지 안에 자리하고 있어서 지금 분양되는 가격대도 상당히 매력 있는 가격대로 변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요. 앞으로의 신축 아파트는 갈수록 분양가 자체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보여지는데요. 인플레이션과 건자재값 상승, 인건비 상승으로 인해서 재건축 단지나 재개발 단지를 건설회사에서 입찰 자체를 포기하는 사례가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앞으로 신축 아파트는 계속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보여지고요. 트리마제 양산의 가격 상승과 더불어 비스타 동원도 역시 가격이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집분양TV를 통해서 전국의 미분양 아파트, 타운하우스, 빌라 등 주택을 분양받으시는 분에게 백화점 상품권을 현장에 따라 계약 축하금으로 최소 70만원에서 최대 300만원까지 증정해드리고 있습니다. 전국 미분양 주택을 분양받으실 때는 집분양TV와 상의하셔서 받으시고, 언젠가 미분양 아파트 등을 분양받으실 때 그 채널이 뭐였더라 하지 마시고 지금 구독 꾹 눌러 놓으시면 반드시 도움이 되는 채널입니다. 구독 꼭 눌러 놓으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